찬송가 430장, 찬송가 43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17장 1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17장 1절 2절 말씀, 구약성경 676쪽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에 영문을 두었더라. 아멘. 여호사밧이 왕이 되어 가장 먼저 한 일은 단순히 왕궁을 정비하거나 외형적인 치적을 세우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불안한 국제 정세와 북이스라엘의 위협을 직시하고 나라를 강하게 하여 외부의 공격에 대비했습니다. 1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였다라는 말씀은 여호사밧이 현실을 무시하지 않고 철저하게 준비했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더 철저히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 하늘의 비를 기다리지만 동시에 밭을 열심히 갈고 또 잡초를 뽑듯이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맡은 바 최선을 다해 대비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의 준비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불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책임을 다한 믿음의 실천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른 믿음 생활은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하며 손을 놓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혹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맡겨진 일을 준비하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이어서 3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나라를 강하게 세운 여호사밧의 힘은 군사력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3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이유는 그가 다윗의 처음의 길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처음 길이란 왕위에 오르기 전 그리고 왕이 된 직후 다윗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의지하며 오직 여호와의 뜻을 구하던 순수한 믿음의 시절을 가리킵니다. 여호사밧은 바로 그 길을 다시 붙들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바알과 같은 우상에게 묻지 아니하고 아버지 아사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고 계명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 주셨습니다. 부귀와 영광은 여호사밧이 스스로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또한 여호사밧은 단순히 마음으로만 믿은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거했습니다. 산당과 아세라 목상 같은 우상 숭배 흔적들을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믿음은 마음속에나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잘못된 습관과 죄악을 끊어내는 실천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바른 길을 제시하는 길잡이가 필요합니다. 길을 잃지 않으려면 방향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은 다윗과 아사의 길, 곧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역시 혼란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침반 삼아야만 합니다. 신앙의 길에는 빠른 지름길은 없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확실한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우리 마지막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있은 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르치고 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여호사밧의 개혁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왕위에 오른 지 3년이 되었을 때 그는 방백과 레위인, 제사장들을 전국에 파견하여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단순히 성읍마다 행정적 기관이나 군사적 요새를 세운 것이 아니라 영적인 기초를 세웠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율법을 모르는 백성들은 우상숭배의 유혹에 쉽게 빠지고 잡다한 소리에 현혹되어 곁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백성들의 삶 속으로 가져다 주었습니다. 지도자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함께 배우고 순종하는 신앙을 세운 것입니다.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신앙의 힘은 말씀을 아는 데서 나옵니다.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을 게을리할 때 신앙은 약해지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중심에 서면 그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새롭게 세우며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굳게 세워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말씀을 꾸준히 배우는 사람만이 세상의 헛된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왕이 되어 먼저 나라를 대비하여 강하게 했고 그 다음 믿음의 방향을 바르게 정했으며 결국 말씀을 통해 백성을 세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 우리 신앙의 기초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세 가지 원리가 살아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한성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방향을 찾게 하시고 또 다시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더 믿음이 강해지는 우리의 삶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시작되는 연휴 기간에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정들이 더욱 굳건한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